안녕하세요. 몬스타기어 대표 이승재입니다.
예, DC튜브 디씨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소개할 이제 커스텀 수냉 피씨는 몬스터 기어에서 나온 여러분 이제 프로젝트명은 ARC입니다. ARC. 자, 이게 왜 ARC일까요, 근데 대표님?
네, 아, 이게 왜 ARC냐면요. 그 아이언맨의 그 ARC 원자로의 모티브를 해가지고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ARC라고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음, 제가 오자마자 뭐 이게 너무 처음 본 이제 수냉 그거라서 물어봤거든요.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게 아이언맨 심장이 들어가는 그것처럼 여러분 이게 아크로 요렇게 뺑뺑뺑 돌아갑니다. 근데 아주 예뻐요. 근데 와, 근데 색깔은 이게 단 색깔뿐이 안 되나요? 근데 이거
아닙니다. 무려 엘이디 모드가요, 한 백 가지가 됩니다.
아, 백 가지요. 아, 근데 일부러 이 컨셉 맞추시려고 그냥 이렇게 투명이랑 이렇게 색깔 그냥 맞추신 거예요.
네. 예, 그 중에서도 화이트 엘이디가 이제 골드 피팅하고 제일 잘 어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우선적으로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아, 그래 이 제품은 이제 여러분 제가 듣기로 이제 엠에스아이에 새로 나온 이제 메인보드랑 쉽게 말해서 엠에스아이 이제 그래픽카드, 어, 그렇게 해서 엠에스아이 신제품이 들어갔다고 하던데 여기 들어간 요 제품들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어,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어, 씨피유는 아이 세븐 팔천칠백 케이, 예, 지금 제일 핫한 씨피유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램은 지스킬 십육 기가, 어, 만 구천이백, 어, 팔 기가짜리 두 개, 이게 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신 바와 같이 이제 엠에스아이 Z, 제트 삼칠공 크리에이티브 게이밍이라는 메인보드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엠에스아이 지티엑스 일공팔공 Ti 트윈 프로저 게이밍 X 십일 기가짜리 그래픽카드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지금 슈퍼플라워 육백오십 와트 그 팔십 플러스 인증 받아져 있는, 어, 파워, 모듈 파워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기 이 엘이디 팬은 여러-, 대표님 이거 이번에 출시한 레진텍 아이리스가 들어갔죠.
네, 아이리스 팬입니다.
이 효과가 엄청나게 많다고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은 팬이죠, 여러분.
네. 예, 그렇죠. 제일 대표적인 모드가 이제 이 모드.
음, 요것도 아까 저기 그거 순서별로 뺑뺑뺑 돌아가고 그거 되나요?
예.
혹시?
예, 다 됩니다. 요것도 엘이디 모드가 스무 가지나 있거든요.
음, 아, 되네요.
그래서 좀, 예, 좀 취향에 맞춰가지고 엘이디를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요거 세 개 여러분 이제 패키지로 나오는데 가격대는 뭐 이 효과 치면 거의, 어, 제일 저렴하다 보시면 돼요. 어, 제가 이제 여러분 보시면 이게 여러분 이게 금색 관인데 이게 무슨 이게 파츠가 이름이 뭐죠? 혹시 모르나요?
아, 네, 요게 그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피팅이라고 하는데요. 예, 골드 피팅이라고 해가지고 좀 상당히 좀 고퀄리티를 지향하는 그 커스텀 수냉 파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파츠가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요런 이제 골드나 이제 이런 것들은 한 팔백만 원 이상 이제 좀 비-, 비싼 뭐 익스트림 컴퓨터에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 얘는 그 가격대가 여러분 그렇게 안 비쌉니다. 이 가격대가 얼마인가요, 대표님?
이게 출시될 예정되어 있는 가격은요, 어, 삼백만 원 후반입니다.
음,
정확한 가격, 가격은 나중에 예, 링크를 통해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가격에서는 요거를 잘 비싸서 잘 안 쓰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요 파츠.
컨셉 잡기가 매우 좀 그 어려운 난이도가 좀 있는 그런 파츠다 보니까 좀 신중을 기우, 기울여 가지고 좀 이렇게 좀 선택을 해서 이게 빌드를 해야 됩니다.
그때 파로, 파라오에서 봤던 그거랑 똑같은 거 맞죠?
예, 똑같은 겁니다.
아, 똑같은 거네. 컨셉도 내가 보기에
예, 무려 천이백만 원짜리 커스텀 수냉에 들어갔던, 예, 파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어, 요 안에 부품들을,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는 수냉 그거 키트죠. 이거 몬스터 기어 출시한 수냉 키트 저번에 소개했던 거.
예, 저희, 예, 네, 데빌하트 요거 이제 수냉 펌프인데요.
아.
지금 이거는 지금 길이가 더 길어졌습니다. 지금 예전에 기반 표준 사이즈로는 예, 이백팔십 밀리미터 정도 됐었거든요, 길이가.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가 이백팔십 밀리미터보다 더 긴 게 삼백 밀리미터 이상 되는 그 수냉 펌프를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저번에 이제 볼리비아에 들어갔던 거랑 똑같은 파츠인가요? 이게?
볼, 볼리비아에 들어갔던 파츠하고, 아, 모터 성능은 똑같습니다.
모터 성능이 똑같나요? 근데 그때 볼리비아는 씨피유 쪽으로만 갔고 얘는 근데 지금 그래픽카드까지 다 시켜가지고 이렇게 쭉 도는 거죠.
그, 그렇죠. 예. 피쓰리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이게 좀 다 아시다시피 좀 뭐 어느 정도 인지도도 있고 뭐 그 좀 대중화가 좀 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이게 지금 오픈 케이스예요. 오픈 케이스 특징이 눈에 좀 잘 보여지는 그런 특징이 제일 커요. 그래서 보통 선호하시는 분들 많고, 또 국내에서 저희가 또 피쓰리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빌드를 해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많이 이렇게 좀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 봤거든요. 그런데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까요? 이 구조에 대해서.
근데 이미 많이 보셔가지고 <laughs> 구독자분들이 내나 여러분 똑같습니다.
네.
이게 물통에서 위로 타고 올라가지고 열로 한 한 바퀴 뺑 돌고 이게 이제 라디에이터, 어, 이제 열시키는 거죠.
네. 네.
예, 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아, 저, 전문가 다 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많이 찍다 보니까 그렇네요. 여러분 제가 이거 한번 여러분, 어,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지우고. 자, 여러분 저희가 효과를 다 바꿔봤습니다. 이게 전부 다 이제, 어, 아까 흰색이었죠, 여러분. 근데 이게 전부 다 알지비로 됩니다. 씨피유랑 이제 그래픽카드랑 펌프랑 그리고 <laughs> 팬이랑. 야, 이렇게 보니까 또 흰 색깔을 한 게 잘했네. 투명한 거 맞죠? 예. 어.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 이, 내나 이게 아이언맨 심장처럼 생겼어요. 보시면 야, 이게, 어, 이런 식으로, 어, 엄청나게 큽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렇게 엘이디가 스펙트럼으로 들어올게요. 근데 물통, 어, 물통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어, 스펙트럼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이게 아, 아주, 어, 예쁘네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몬스터기어 출시한 이제 ARC 어, 커스텀 수냉 피씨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이번에 여러분, 어, 저희가, 어, 이 영상 밑에 여러분 마찬가지로, 어, 몬스타기어 채널이랑 저희 채널이랑 똑같이 올라올 건데 그 두, 두 채널 모두 다 이 영상 밑에 여러분 댓글, 어, 댓글 한마디로 이 커스텀 수냉 피씨를 본 소감이랑, 어, 댓글을 잘 달아주시는 분, 어, 몬스터기어에서 세 명, 어, 저희 채널에서 두 명에서 사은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은품은, 음, 뭔가요, 근데 대표님 이게?
네, 이거 그 레어 아이템입니다. <laughs> 엘이디 바입니다. 그리고 알지비가 지원되는 거라서요. 어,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메인보드에 알지비 엘이디 지원하는 소켓이 있어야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셔가지고요. 그 나중에 댓글 저희 달아주실 때 메인보드 사, 스펙 확인하셔가지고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여러분 그 쉽게 말하면 그냥 일반 피씨에 보시면 그 유리 뚫리는데 그런 데 있죠. 일반 피씨 그런 데 밑에 요거 엘이디 바 한 개만 밑에 쏙쏙 하나도 아주 밤에 튜닝 효과면에서 좋습니다. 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뭐 엘이디 바 같은 거죠. 어, 그래서 요거를 총, 음, 다섯 분한테 저희가 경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몬스터기어에서 이제 새로 일월달에 출시될, 중순쯤에 출시될, 어, 신제품을 간략하게 이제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표님 이거 이름은 뭔가요? 키보드.
엘케이 칠백입니다.
어, 이름이 왜 엘케이로 이번엔 지으셨나요? 원래 엔케이로 하시다가.
아, 엘케이 광축이 들어가서 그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음, 여러분 이게 이제 축이 이제 엘케이사의 광축이 들어갔습니다. 이 보시면, 어, 오렌지 축이에요. 이게 보시면, 어, 이렇게 오렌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 어, 레인보우가 아니라, 어, full 알지비고 그리고 광축이기 때문에 완전 방수가 가능합니다. 쉽게 말해서 물속에 퐁당 빠뜨려도 된다 그 말이죠. 어, 제가 나중에, 어, 나오면 물속에 넣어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lm rest는 이런 보시면 이렇게, 어, 아주 잘 되어 있고 이게, 어, 플라스틱인데 조금 고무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어, 마감을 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어. 요거는 여러분 가격대가 이제 좀 있을 겁니다. 왜냐면 당연하게 이제 광축이 좀 비싸요. 광축이 비싸고 full 알지비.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엘이디 바에 또 여러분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뒤쪽에 보이시죠?
네, 엣지 엘이디.
어, 어, 엣지 엘이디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 여러 개 색깔로 한마디로 다 조절할 수, 이 색깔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이제 효과들로 다 키보드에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엘이디 효과 같은 거 여러분 나중에 제가 출시되면 자세히 한번 리뷰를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몬스터 기어에서 이제 출시가 된, 어, ARC 커스텀수냉 피씨와 이제 새로 출시가 될 이제 몬스터 기어 엘케이 칠백을 알아봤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소개할 커스텀수냉 피씨는, 어, 이름은 아 이름 <laughs>
아, 그, 아, 그거.